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오신 강서 공동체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사 장 끝절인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변론하러 일어나시며 백성들을 심판하시려고 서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장로들과 고관들을 신문하러 오시리니 포도원을 삼킨 자는 너희이며 가난한 자에게서 탈취한 물건이 너희 집에 있도다. 어찌하여 너희가 내 백성을 짓밟으며 가난한 자의 얼굴에 맷돌질하느냐. 주 만군의 여호와 내가 말하였느니라 하시도다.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되 시온의 딸들이 교만하여 느린 목, 정을 통하는 눈으로 다니며 아기자거려 걸으며 발로는 쟁쟁한 소리를 낸다 하시도다. 그러므로 주께서 시온의 딸들의 정수리에 딱지가 생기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그들의 하체가 드러나게 하시리라. 주께서 그날에 그들이 장식한 발목고리와 머리 망사와 반달 장식과 귀고리와 팔목고리와 얼굴 가리개와 화관과 발목사슬과 띠와 향합과 호심부와 반지와 코고리와 예복과 겉옷과 목도리와 손주머니와 손거울과 세마포 옷과 머리 수건과 너울을 제하시리니 그때에 썩은 냄새가 향기를 대신하고 노끈이 띠를 대신하고 대머리가 숱한 머리털을 대신하고 굵은 베옷이 화려한 옷을 대신하고 수치스러운 흔적이 아름다움을 대신할 것이며 너희의 장정은 칼에 너희의 용사는 전란에 망할 것이며 그 성문은 슬퍼하며 곡할 것이요 시온은 황폐하여 땅에 앉으리라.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떡을 먹으며 우리 옷을 입으리니 다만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게 하여 우리가 수치를 면하게 하라 하리라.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 땅에 솟아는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시온의 남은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여호와께서 거하시는 온 시온산과 모든 집회 위에 낮이면 구름과 연기, 밤이면 화염의 빛을 만드시고 그 모든 영광 위에 덮개를 두시며 또 초막이 있어서 낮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늘을 지으며 또 풍우를 피하여 숨는 곳이 되리라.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본문 말씀은 하나님 나라 그 법정에서 하나님께서 어, 권력자들, 상류층에 있는 사람들을 이 법정에 세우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 변론하시기 위해서 자리에서 일어서시는 장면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 보면 그들의 죄목은 이렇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장로들과 고관들을 신문하러 오시리니 포도원을 삼킨 자는 너희이며 가난한 자에게서 탈취한 물건이 너희 집에 있도다. 네, 여기 보면 이스라엘의 지도자들, 권력자들, 아니면 상류층에 있는 사람들이 그들이 무엇을 잘못했느냐, 그들의 죄목은 바로 하나님의 포도원을 삼켰다라는 죄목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들이 실제로 하나님의 어, 포도원을 삼킨 그 표현이 어, 실제로 그들이 했던 죄의 목록은 이렇습니다. 보니까 가난한 자들에게서 탈취한 물건을 집으로 가져간 것이죠. 다시 말해서 그들이 빼앗은 것은 가난한 자들의 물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빼앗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들을 짓밟은 것이죠. 권력자들, 성경에서는 끊임없이 그들에게 어, 가난한 자들을 돌볼 책임을 곳곳에서 물어보고 계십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너희 땅의 곡물을 벨 때에 밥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네, 여기 보면 가난한 자를 돌보는 것은, 어, 거류민을 위해서 남겨두는 것은, 예, 뒤에 보니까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하나님에 대한 믿음, 강력한 믿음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를 책임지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가난한 자들에게 나눌 수 없고 오히려 그들의 것을 빼앗아서 내가 더 든든히 서기를 원하는 것이죠. 내가 내 인생을 책임지려는 행동이 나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두 번째 법정이 열리는 부분이 있는데요. 십육 절부터 보면, 어, 이 권력자들의 아내들, 그래서 여기 보면 시온의 딸들의 모습을 통해서 어, 그들의 실상이 드러나게 됩니다. 십육 절에 보면 그들이, 어, 사치스러운 어떤 행위들을 했는지가 나오는데요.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되 시온의 딸들이 교만하여 느린 목, 정을 통하는 눈으로 다니며 아기자거려 걸으며 발로는 쟁쟁한 소리를 낸다 하시도다. 네, 십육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들이 교만했는데 교만한 모습이 그들의 외형적인 치장으로 드러나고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로는 느린 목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뭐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렇게 목을 길게 해서 거기에 여러 개의 그 장신구들을 이렇게 층층으로 이렇게 매달고 있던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셨죠.
이 시온의 딸들의 모습이 그렇게 느린 목으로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장신구를 목에 걸까라는 것을 고민하며 살았던 사람들이라는 거죠. 또 보면은 정을 통한 눈, 어, 이렇게 얼굴을 보통 이제 가려서 이렇게 눈만 이렇게 내놓고 있는데 그 내놓은 눈만으로도, 어, 남성들에게 자신을 유혹하기 위해서 굉장히 그 정욕을 불탄 눈빛으로 그들을 바라봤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보면은 아기작거리며 걸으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이게 아기작거리며 걷다는 것은, 어, 맵시를 뽐내며 걷는 그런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걷는 모습을 통해서, 어, 이성에게 어필을 하는 것이죠. 또 보면은, 어, 쟁쟁한 소리를 내며, 예, 발에 이제 이렇게 장신구를 매달았는데 이것의 주 목적은, 어, 눈에 보이는 화려함에 있지 않고요, 소리에 있습니다. 지나가면 사람들이 자신의 그 화려한 모습을 미처 못 볼까봐 그 발에, 어, 화려한 소리나는 장신구를 가지고 사람들이 자기에게 이목을 집중시키려고 하는 그런 장신구였죠. 어, 그뿐만 아니라 이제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그들이, 어, 가지고 있었던 여러 가지 사치품들에 대한 목록들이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들에 대한, 어, 모든 사치품들을 이제 이 심판으로 말미암아 제거해 버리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그때에 썩은 냄새가 향기를 대신하고 노끈이 띠를 대신하고 대머리가 숱한 머리털을 대신하고 굵은 베옷이 화려한 옷을 대신하고 수치스러운 흔적이 아름다움을 대신할 것이며. 어, 이 시온의 딸들은 자신의 내면을 가꾸는 것보다는 자신의 외형적인 모습들을 치장하는 데 신경을 쓰고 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모든 외형적인 아름다움이 사라진 다음에 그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썩은 냄새가 향기를 대신하게 되었습니다. 외적인 아름다움을 치장하고 향수로 그들의 모습을 향기롭게 했을지 모르지만 그것들이 사라진 다음에 그들의 모습은 악취나는 썩은 내가 그들의 내면에서부터 흘러나왔다는 것이죠. 그것을 감출 수 없게 되어 버렸습니다. 왜 그들은 이 외형적인 모습에만 신경을 쓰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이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그들의, 어, 모습이 드러나게 됩니다. 먼저 이 땅에 이제 전쟁이 일어나게 되고 그 전쟁으로 인해서, 어, 남편들이 장정들이 나가서 싸워서 싸우다가 결국에는 죽게 되죠. 특별히, 어, 고위직에 있던 사람들이 많이 이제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들이 남편을 잃게 됩니다. 그들이 남편을 잃게 되고 그 불의한 권력자들이 사, 기대서 사치를 일삼, 일삼던, 어, 시온의 딸들이 이제 자신의 의지할 자가 사라진 그 모습을 통해서, 그래서 나중에는 그들의 모습이 성경에 보니까, 어, 일곱 여자가 한 남자에게 결혼해달라고 애걸복걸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그들이 자신을 치장하는 것, 자신의 외적인 아름다움을 꾸미는 것에 마음을 빼앗겼던 이유가 바로 자신이 기대려고 했던 그 남자라는 우상에게 있다는 사실입니다. 남자라는 그 자신이 기댈 것 같은, 기댈 수 있는 권력이 있고 힘 있고 어, 물질적인 풍요를 가지고 있는 그 남성에게 기대어서 그들이 자신의 미래를 주관해 줄 것 같고 자신의 행복을 책임져 줄 것 같은 그 남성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맡기고 믿어버렸다는 것이죠. 우상이 드러나는 바로 그 순간, 하나님보다 더 기대고 있는 그것이 드러나는 순간, 하나님보다 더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심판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누구에게 신경 써야 되는가를, 누구를 기대해야 되는가를 다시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절에 보면요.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 땅의 소산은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우상에게 빼앗긴 이스라엘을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죠. 그러면서 어, 회복의 싹이 돋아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그 심판의 모습, 그 회복의 싹의 모습은 아름답지 않습니다. 이전의 화려한 그 모습에 비해서 싹은 초라하죠. 그러나 하나님 눈에는 그것이 더 영화롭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질병으로 인해서 우리의 모든 것이 무너졌을 때, 때로는 우리가 기대했던 모든 것을 잃어버렸을 때, 우리의 물질적 풍요가 없을 때, 어쩌면 바로 그때가 하나님을 기대하고 하나님 앞에 회복의 싹이 돋아나는 때가 그때이기 때문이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신부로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누구를 기대해야 됩니까? 우리는 세상을 기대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세상을 기대하지도 않을 뿐더러 세상이 기대하는 것을 채우려고 애써 노력하는 존재도 아닙니다. 세상을, 세상의 기대를 채우려다가 우리의 거룩함을 잃어버리는 그런 사람들도 아닙니다. 우리는 오직 신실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대하며 예수님 앞에 거룩한 신부로서 우리가 하루하루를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 앞에 우리의 하루의 삶을 내어놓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우상들을 통해서 우리는 너무나도 많은 부분을 하나님을 대신해서 그것들을 놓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초라해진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이 말씀 앞에 내가 기대했던 모든 것, 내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했던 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아까 우리가 읽었던 레위기 말씀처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오직 하나님만 신실하게 믿는 우리 강서 공동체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